안녕하세요. 동지입니다. 네, 오늘도 현금생활 소비점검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소비점검 그거를 좀 바꿨어요. 여기 가계부에다가 적은 거를 이렇게 내가 해낸 도장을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나쁜 지출이 없는 날에 내가 해낸 도장을 찍어줄게요. 예, 여기 보시면은 나쁜 지출에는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고요. 좋은 지출에는 파란색으로 체크를 해놨습니다. 월요일은 나쁜 지출이 있어요. 어머, 화요일에는 없고요. 수요일은 섞여 있네요. 수요일은 나쁜 지출도 있고 해서 목요일은 없습니다. 다음에 금요일은 있어요. 토요일도 있고요. 일요일도 있어요. <laughs> 이번에 나쁜 지출이 좀 많았네요. 예, 그러면은 일단 지출 점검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저축을 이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월요일에 보시면은 이때 커피를 마셨는데 3,300원을 썼는데 이때가 아마 부산에 있었을 때였을 거예요. 근데 이때 커피를 조금 과소비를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집에 커피가 있었거든요. 근데 밖에서, 근데 그게 그 맛이 있죠. 밖에서 이렇게 굳이 사 먹는 그런 커피의 맛이 <laughs> 있는데, 커피도 약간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남이 타준 커피가 제일 맛있다 이런 <laughs> 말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사 먹는 게 안 좋은 습관인데 자꾸 그거에 중독이 돼서 그럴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화요일은 적금을, 제가 청약 적금을 14년 전에 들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 납입 횟수가 지금까지 6회밖에 없어요. 근데 그거를 좀 넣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10만 원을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사료 샘플을 시켰는데 이거는 고양이가, 소설이가 뭐를 잘 먹는지 몰라서 여러 가지 한 4가지, 5가지 종류의 사료 샘플을 시켰는데 <laughs> 샘플을 시킨 의미가 없었던 게 다 잘 먹어요. <laughs> 이게 먼저 먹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사료를 5종류를 이렇게 부어서 줬는데 다 먹는 거예요. 그걸 싹싹 다 먹었어요. 그래서 자동급식기에 나오는 사료가 맛이 없는 건가 아니면 지금 사료가 질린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료를 통 전체를 가리를 해줬습니다. 밀리라고 여기 보시면 있는데 여기에 그 사료통을 그 부속품을 따로 팔더라고요. 그 부속품을 그 전체 교체를 한 1년에 한 번 정도 해주기를 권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열대과일 주스 이거. 예, 이거 부산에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예, 너무 맛있었고, 네, 여기서 열대과일 주스를 먹고 또 거기 옆에 가서 그 옆에 이 케이크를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케이크를 좀 먹고 싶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거기 카페에 있는 케이크가 아니라 나왔다가 투썸 플레이스 거기 가서 생크림 케이크를 먹었습니다. 예, 기어코 먹고 말았어요. <laughs> 그다음에 수요일은 이거 salted caramel 이게 10% 커피 그건데 거기 바리스타님이 뭐를 잘못해 주신 건가, 그 위에 거품은 진짜 맛있었는데 밑에 커피가 너무 새콤하더라고요. 너무 시큼해서 salted caramel이라는 그거랑 좀 어울리지 않는 커피 같아서 이거를 굉장히 먹고 후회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거의 한약을 삼키듯이 꿀떡 삼키고 이렇게 그냥 마시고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까웠고요. 쇼콜라 딸기 이거는 원래 메가커피를 가려고 그 딸기 그 쿠폰을 샀는데 메가커피가 문을 그때 안 열어가지고 네, 그래서 이걸 salted caramel을 사서 먹었던 거예요. 이거는 쿠폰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약 적금을 4만 원을 넣었고요. 네, 그 다음에 콘프로스트를 25,930원어치를 샀는데 너무 많이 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많이 사서 이게 콘프로스트도 있고 코코팝스도 있고 첵스초코도 있고 하긴 한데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게 우유를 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살 필요가 있었나, 아무리 할인을 한다고 했지만은 포인트를 써야 되긴 했지만은, 그래서 이거는 후회되는 지출로 적었습니다. 클렌징 폼을 거품이 나는 형식으로 바꿨고요. 왜냐면은 그 클렌징 폼이 그냥 이렇게 튜브로 돼 있는 걸로 하니까 그 밑에 그 물때가 끼더라고요. 약간 곰팡이가 약간 껴서 이게 폼 이렇게 거품 형식으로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아크네스인가? 네, 아무튼 그런 브랜드의 그걸 샀는데 이거는 뭐 그냥 잘 산 것 같아요. 예, 깔끔하고 더 괜찮습니다. 그리고 별빛 샌드를 먹었고요. 또 어묵 세트를 먹었는데 이게 황공 어묵이라고 부산역에 파는 건데 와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건 진짜 이렇게 비싼, 이렇게 싸지 않은 가격이지만은 어묵 고로케도 진짜 맛있었고 뭐 치즈 어묵 이런 것도 맛있었고 저는 다 되게 맛있었어요. 심지어 이게 식은 채로 먹었는데도 되게 맛있어요. 남편이랑 만나서 <laughs> 그 남편이 저 마중 나와줬거든요. 만나가지고 이렇게 지하철역에서 <laughs> 와구와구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스티커를 샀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스티커를 샀는데, 제가 요새 스크랩 다꾸에 빠져서, 이거 스티커랑 스크랩 다꾸 다이어리도 루카랩 다이어리도 산 거거든요. 근데 저렴하게 잘 샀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근데 요새 스크랩 다꾸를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보이시나요? <laughs> 예, 이런 다꾸들을 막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나쁜 지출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저의 취미생활 너무 만족스러운 그런 거였습니다. 솔직히 스티커가 집에 많기는 많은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무튼 저는 만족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목요일 날 아침밥이랑 커피를 남편이랑 편의점에서 이렇게 아마 사 먹은 것 같아요. 사 먹고, 그다음에 아카나 사료를 이거를 샀는데 이게 그거 중에서 제일 잘 먹는 거였거든요. 제 샘플 사료 중에서. 그래서 아카나 사료를 샀고요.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잘 먹으니까. 또 holistic 등급이고. 네, 그다음에 남편 용돈을 8만 원을 제가 없는 사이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8만 원을 줬고요. 그리고 남편이랑 제육덮밥이랑 짜장면을 먹었는데 집 근처 짜장면집에 처음 가서 홀에서 먹었는데 와, 진짜 맛있더라고요. 제육덮밥이 제가 그 전에 김밥천국에서 먹었던 제육덮밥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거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맛있었습니다. 불이 세니까 불맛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보호수라고 나무가 500년 가까이 산 나무가 있더라고요. 집 근처에. 그래서 거기서 그냥 나무한테 그냥 동전을 줬습니다. <laughs> 600원을 줬어요. 네. 예, 그러고 그냥 기도 같은 거 하고, 저는 천주교 신자니까 나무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느님한테 기도를 하고, 예, 그랬습니다. 다음에 비타 500을 맛있게 먹었고, 저축을 이날 목요일에 기억나시나요? 제가 85만 5천 원을 저축했습니다. <laughs> 이때 저는 100만 원 넘게 저축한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 85만 5천 원을 저축을 했더라고요. 나중에 영상을 돌려보니까 예, 그랬습니다. 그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었고요. 김밥을 이날 되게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김밥이 평소보다 좀 푸짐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낙곱새를 먹고, 사실 한우 대창 낙곱새 1인분 이게 맛있긴 맛있었는데 제가 새벽에 또 이렇게 졸린 상태로, 저 졸린 상태로 뭐 먹는 버릇이 있어서 이거를 낙곱새를 볶음밥을 이렇게 해 먹었다가 또 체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미련한 이런 행동을 해서 이 음식이 후회된다기보다는 이 음식을 제가 어떻게 먹었는지가 좀 후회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예, 그랬고 토요일은 남편이 왔는데 부수입을 35만 원을 가지고 왔어요. 집에서 일을 해주고 35만 원을 원래 50만 원을 받았는데 10만 원은 남편이 쓰고 5만 원은 제가 용돈으로 줬고 그래서 35만 원을 저축할 수 있게 됐어요. 그 다음에 우유를 3,000원을 이거를 산 거는 제가 불매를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에서 우유를 샀기 때문인데 이게 후회가 되는 지출인 거는, 근데 이때 저도 순간에 그거를 이기지 못했어요. 그게 좀 더 싸더라고요. 편의점에서는 그 우유 가격이 좀 더 싸서 이렇게 샀는데 좀 후회를 했습니다. 예. 그다음에 이마트를 오후에 가서 네, 그 음식 재료들을 잔뜩 봐왔어요. 장을 봐서 이날 하루 종일 저녁에 남편이 올 때까지 하루 종일 요리를 했던 것 같아요. 오이소박이, 오이무침, 오이소박이, 그 다음에 파김치, 또 뭐 있더라? 제육볶음, 그다음 닭봉 간장조림, 또 뭐 하여튼 뭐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밥도 새로 짓고, 그래서 되게 많이 만들어서 밑반찬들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다음에 카페에서 11,000원을 썼고요. 이때 샌드위치랑 아마 그걸 먹었을 거예요. 빵을 먹었을 거예요. 샌드위치랑 커피를. 예. 그다음에 일요일에 <laughs> 제가 이것도 좀 후회가 되는 게 헌금을 제가 2,000원밖에 못한 것도 좀 후회가 되는데 제가 좀 요번 주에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들어서 헌금 비용이 원래 10,000원이었는데 그냥 제가 좀 줄였습니다. 헌금 내는 비용을 좀 줄였고 좀 씁쓸하네. 이것도 빨간색 체크를 해줘야겠다. 헌금을 꼭 많이 내야 될 의무는 없지만은 제가 기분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기분이 좀 제가 성의껏 이렇게 많이 내면은 기분이 좋고 아닌 때는 좀 부끄럽기도 하고 약간 죄송하기도 하고 하느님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근데 이게 진짜 후회됐던 건 피자예요. 피자가 맛있긴 맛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이게 네, 그래서 좀 후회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줌아웃을 하고요. 이거를 다 한번 더 해볼게요. 네, 오, 많이 썼네요. 헉, 이게 남편 용돈을 8만 원 준 거를 빼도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아, 이날 제가 많이 썼네요. 아, 되게 많이 썼습니다. 네, 합계를 이렇게 일단은 적어줄게요. 헉, 왜 이렇게 많이 썼지?
주간 지출 합계를 적어줄게요. 56만 7,749원을 썼어요. 예, 이 적금은 지출을 치지 않았거든요. 56,749원. 아, 56,000이에요. 56만. 이게 맞나? 56만 원 쓴 게 맞나? 여기서 많이 나갔을 만한 게, KTX비. KTX비도 거의, 예, 남편 기차표랑 이런 게 10만 원 나가고, 그다음에, 용돈에서 8만 원 나가고, 18만 원. 이거를 18만 원을 뺀다 치면은 38만 원 정도 썼네요. 예. 교통비가 많이 차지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저축 금액을 더해볼게요. 저축 금액은, 일단 저축을 해준 다음에 이걸 다시 꺼내겠습니다. 예. 여기서 5만 원짜리를 좀 바꿔줘야겠어요. 이게 10만 원이거든요. 2, 3, 4, 5, 6, 7, 8, 9, 10. 10만 원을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저축을 해줘 보겠습니다. 제가 5만 원은 미리 위시 저축에 저축을 할 거예요. 왜냐면은 남편이랑 서로 5만 원씩은 서로 이렇게 이게 개인 용돈으로 쓰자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위시 저축에 하겠습니다. 모아서 쓸 거예요. 한 방에. <laughs> 예, 그러면 이게 얼마냐? 하나, 둘, 셋, 넷. 10만 4천 원 더하기 10, 20, 25만 원 더하기 10만 원. 35만 4천 원을 저축을 해주는 거예요. 예, 위시에 5만 원을 저축해 주겠습니다. 5만 원 저축을 할 수 있나? 아, 할 수 있구나.
위시에 5만 원을 저축하고 이거 54,000원을 그냥 저축해 줄게요. 54,000원. 54,000원을 저축을 해줍니다. 예, 이렇게 해줬고요. 아, 행운저축을 은행에 가져가야 되는데 행운저축을 폭발을 못 시키고 있네요. 예, 위시 해줬고 그 다음에 친정 시댁은 저번에 해줘서 이번에는 패스하겠습니다. 대출 저축을 좀 해줄게요. 대출 금액을 10만 원을 해주겠습니다. 저축을. 예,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에 성탄저축을 5만 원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키키저축을 해줄게요. 곰돌이 클립을 빼야 되나 싶어요. 빼겠습니다. 이건 딴 데다가 쓰겠습니다. 키저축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4, 6, 4, 24. 2만 원을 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 4, 20이니까 2만 원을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계란이네요. 네, 이렇게 2만 원을 해줬습니다. 키저축은 이 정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알코올프리 저축을 해주겠습니다. 이거는 이거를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만 원을 해주겠습니다. 위스키를 마셔볼까요?
5개를 색칠을 해줬어요. 이렇게 해줬고요. 멋진 속지를 저축해줄게요. 하나, 둘, 셋, 2, 4, 7만 원을 저축하는 셈이 되어요. 꼭 남은 10,000원은 소서리에 저축해줄게요. 10,000원을 해주겠습니다. 비즈가 떨어져서 제가 이거를 세게 쳤더니 떨어졌나 봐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저축도 끝이 났고요. 35만 4천 원이었죠? 예, 이거 영상 보고 나중에 다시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축 금액을. 네. 그러면은 자, 손소독제를 하겠습니다. 알코올 냄새가 너무 진해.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무사무탈한 또 한 주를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동무님들 안녕!